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십사 분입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십 분 만에 빠르게 해야 될 텐데, 네, 빠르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자, 비트코인이 흔들흔들 거리고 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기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가 내려왔다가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내려오는 구간은 이 아래까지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아래 구간이 사천이백이십, 사천이백삼십 정도였는데 이 자리 아직 내려오지 않고, 음, 현재 뭐 확실히 알 수는 없어요. 아직은. 지금 고점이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 고점이 살짝 낮아졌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수렴하고 바로 위로 더 뽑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기간만큼 이 기간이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왼쪽 머리 오른쪽을 이렇게 생성하고 위로 뽑을 가능성, 위로 뽑는다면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들을 터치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제가 가장 중요한 게 사천구백만 원, 오천만 원을 돌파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이 사천구백구십만 원, 네, 오천만 원 부근이죠. 음. 저 오천만 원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지, 여기 구간에 걸려서 여기서 다시 패턴을 만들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는지 그 부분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은 그래도 아래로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도 열어봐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구간 오삼삼에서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지금 십육력 파동이 올라왔는데 여기에서 힘이 빠지고 다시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바닥이 깊잖아요. 바닥이 점점 깊어져서 여기서 제일 깊고, 그 다음 다시 요런 파동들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시간이 좀 더 걸려서 시월, 아, 일월 삼십일, 한 사 거래일 정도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슈팅이 나온 이후에 그 다음 눌림에서 이런 패턴들을 이 위에서 만들어 줄 수도 있죠. 네. 이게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얘가 여기서 그냥 뽑아 올린 후에 요 기간을 다시 이쪽으로 펼친다고 봤을 때 올라와서 여기서 요 기간 정도, 그럼 이월 구일 정도 나오네요. 이월 구일, 이월 십일. 자, 일봉으로 넘어가서 봤을 때 일봉 오삼삼이 확실하게 고개를 들어준 모습이죠. 그리고 십육육 파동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는 긍정적인 예쁜 파동이 올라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 네, 사천팔백구십만 원짜리가 일단 당장 보이는 저항으로 볼 수 있고, 사천팔백구십, 뭐 사천구백에서 그 다음 오천만 원 그 사이죠. 사천구백, 오천 이 사이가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주봉인데, 자, 이번 주 주봉에서 최소한 어디까지 올라오면 좋을까요? 최소한 여긴 돌파해야겠죠. 이전 음봉의 중심값은 돌파해 줘야 네, 좀 더 긍정적인 모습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댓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신혜님, 네, 오랜만에 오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더케이님, 네, 어, 바이낸스에서 시바이누 매도하는 방법. 자, 바이낸스 시바이누, 시바이누를 유에스디티로 매도하지 않고 유에스디티로 매도하시려면 여기 들어가서 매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비엔비로 매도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로, 그리고 시바이누를 도지로 바꾸고 싶다 그럼 여기로 들어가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 별거, 별거 없어요. 그리고 음, 시바이누를 유에스디티로 매도하지 않고 바이낸스 코인으로 매수하고 싶은데 아, 바이낸스 코인을 시바이누로 바로 전환 가능한지. 자, 그러면 비엔비 여기 들어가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비티씨 저항선, 지지저항선 오십 케이, 사십 케이 하나로 하면 어, 그렇게 딱 들어맞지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차트가 조금 다르거든요. 음, 자, 비티씨 차트죠. 일봉이에요. 일봉으로 한번 작도를 해보면, 어, 잠깐만. TradingView. 자, 여기에서 이런 하락 지점에서부터, 하락 지점이 아니고 여기 바닥에서부터 저점 연결한 이 자리. 자, 그러면 이제 당장 보이는 저항선, 지금, 지금도 물론 저항이긴 하지만 얘가 더 올라왔을 때 제가 아까 하나 원화로 말씀드린 그 사천구백, 오천만 원 구간이 네, 사만 천칠백이 달러 정도가 나오네요. 여기 저점 구간, 그리고 이, 이 이십오 이평, 이평을 세팅을 안 해놔서 네, 여기 저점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저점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 지지받았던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 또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 맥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을 그려드리면 뭐 대략 이 자리죠. 네. 뭐 사만 이천 정도로 봐도 되겠네요. 사만 이천 달러. 그리고 여기에서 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시면, 그리고 이 고점에서 이렇게도 연결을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저점에서 이렇게 이 저점 연결한 거, 여기 고점 연결한 거, 평행 라인 네, 나오는데 이 평행 채널에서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고 그 다음 얘 올라오면 여기서 저항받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여기 지지를 받게 되면 이 평행 채널의 중심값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다시 재차 올라가는지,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두 번, 그리고 여기 흔들렸던 거 이쪽에서 흔들리고 다시 재차 올라가는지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충 이쪽과 이쪽에 오면은 네, 이십이 년 구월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음, 좀 시장을 여유있게 넓게 바라보면 별 문제 없겠죠. 네, 미스터 수비드님, 네, 감사합니다. 쌍바닥 찍었으니까 이제 슈퍼 고점 슈팅. <laughs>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슈퍼 고점 슈팅. 네, 멋진 말이군요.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최재영님 감사합니다. 자, 알트코인들 한번 살펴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알트코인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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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 봉 네 시간 봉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시간 봉으로 어, 보라는 계속 강한 모습이고, 어, 리플 파동 기가 막히네요. 리플 좋네. 도지도 좋습니다. 위믹스 많이 올라왔네요. 폴리곤 좋고 플레이댑도 좋고 솔라나, 네, 솔라나가 괜찮아 보입니다. 현재 매력적인 구간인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하라면 저 같으면 솔라나 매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워레저, 파워레저도 현재 구간 괜찮네요. 음. 카이버 많이 올라왔네요. 아, 카이버가 세네.
트론, 트론도 좋고요. 엘프 좋네요. 이오스 좋고, 뭐 지금 물반 고기반인 것 같은데요. 파동 보니까. 누사이퍼 좋고, 알고랜드 좋고, 네, 물반 고기반이네요. 제가 어제 제목에도 썼듯이 네 시간 봉 오십일 이평까지 보면 되는 구간입니다. 네 시간 봉 오십일 이평까지 순환매가 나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밀크도 매력적이네요. 밀크도 괜찮고 뭐 다 비슷비슷해요. 지금 파동이. 보시면 스토리지도 좋고, 네, 코인들 네 시간 봉 오십일 이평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스타필 같은 경우도 네 시간 봉 오십일 이평까지 보면 여기 저점 구간이죠. 여기 저점 맞았던 이 자리가 맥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목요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